2월 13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3장 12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아멘. 교만하지 말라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심판에 관해 예언하면서 포도주 가죽 부대의 비유를 들어 이야기합니다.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게 되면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과 왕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부대의 포도주로 가득 찬 모습처럼 잔뜩 취해 서로 싸우고 상하게 하여 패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교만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교만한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15절에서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곧바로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고 경고하는 것은 그들이 귀를 닫고 듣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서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이라는 메시지를 통해 경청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과 패망이 오게 됨을 더욱 강력하게 전합니다. 이와 같이 귀를 닫고 듣지 않으면 교만하게 되고 교만은 심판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약의 약속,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따라 살 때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국가 지도자들이 패망으로 가는 것은 백성의 소리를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듣지 않으면 자기 말만 하게 됩니다. 그런 교만으로부터 떠나 주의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찰. 나는 겸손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